자, 두 번째 작업. 1차 2개 설치했었고 오늘 와서 추가 2개, 머플러까지 3개. 시동 걸어보세요, 고객님. 정보 써야 되니까 이제 그대로 할게요. 닫아봐요. 문 닫아보시고 엔진 소음은 어떻게 느끼는지 한번 껐다 한번 걸어봐요. 이제 있는 그대로 얘기해 주라고. 예, 정보니까. 이 차종이 뭐죠, 고객님?
프런티어 1.3톤, 1.3톤이.
프론티어 한 달 전인가 아마 2개 설치했지 않습니까, 고객님? 그죠? 오늘 와서 맞아 3개 더 설치 다 했어. 지금 시동 스타트가 어때요? 스타트가 부드럽죠?
굉장히 부드럽네요.
얼마나 황당하냐 이게.
소음도 작아지고
소음도 달라졌고
부드럽는데.
연료가 얼마큼 먹냐가 중요한 건 맞고, 이게 폐차할 때까지 쓴다는 거. 정보 또 쓸 거예요? 2차째 와서 하신 거야? 프론티어? 예. 총 5개 설치한 거예요. 5개. 정보로 쓸 거예요, 저가. 차 나가는 것도 어떤 느껴보시라고 이제. 예.